하체 운동의 혁명, 헬스장 없이도 효과 만점의 홈트 운동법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피트모션 필라테스 요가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바이올렛 색상도 예쁘고 탄력성도 짱짱해. 헬린이인 나에게 딱 맞는 중강도 밴드라 홈트할 때 너무 유용해. 다양한 운동에 활용 가능하고 손잡이 덕분에 그립감도 좋더라고. 집에서 간편하게 스트레칭하고 근력 운동하기에 완벽한 제품이야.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 끝내주고. 이젠 필라테스나 요가 없이 안 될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멧 스포츠 힙밴드 삼 종 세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세 가지 색상으로 강도도 다르고 매력적인 디자인이 딱 내 스타일. 각각 핑크, 그레이, 블랙으로 나뉘어 있어 운동할 때 기분도 up! 내부에 실리콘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아서 너무 편리하더라고. 운동 후 정리하기 쉬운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휴대성 끝판왕. 가격도 착하니 가성비 짱인 이 제품 강력 추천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홈트 필수템 SABU 스쿼트밴드 삼 종 세트를 가져와 봤음. 강도가 다른 세 가지 색상이 들어있어서 운동 수준에 맞게 선택할 수 있더라고. 매일 사용해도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. 특히 스쿼트나 힙 브릿지 할 때 자극이 확실하게 와서 너무 만족스러워. 미끄럼 방지 디자인 덕분에 운동 중에도 흘러내리지 않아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. 가격도 정말 저렴해서 가성비 최고. 홈에서 간편하게 운동하고 싶은 분들, 이거 꼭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